안녕하세요. 최선의 선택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생년월일 시가 인생의 길잡이입니다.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 신유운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정미일주 여자분에 관한 운세입니다. 좋은 운으로 시모덕으로 신규 사업을 시작하고 금전회전이 잘되고 취업을 하거나 승진이나 영전하고 재산을 축적하고 시모덕으로 경사가 있고 시모의 도움으로 내조가 원만하고 시모의 사업이 잘되고 생활이 성실해지고 월급 외 수입이 있고 직장을 그만두고 사업을 시작하고 안정된 사업을 하다 투기업을 하고 경제활동이 활발해지고 부부 화합하는 운입니다. 금전운이 좋고 부하운이 좋으며 부업도 가능하고 장성살운에 타향에 나가 출세하거나 승진하고 재정권을 갖고 부유해지고 부친복이 있고 너그러운 포용력이 있는 운입니다. 나쁜 운으로 금전 출입이 많아도 축제하지 못할 수 있고 손실이나 과로로 건강을 잃을 수 있고 형제 자매나 동료로 인하여 경쟁, 분쟁을 겪고 경제적 손실이 발생하고 나의 정부나 남편의 처부로 인하여 건강이 악화될 수 있고 시모나 모친의 불화로 고통을 받을 수 있고 공직에서 퇴직하고 공부나 학문이나 발명에 태만하게 되고 절약하던 사람이 투기나 낭비를 하고 시모나 부친의 외정으로 인하여 부부 불화하고 이익은 많으나 동분서주하고 부업을 가질 수 있고 재산으로 인하여 싸움을 할 수 있는 운입니다. 시모와 불화할 수 있고 남편 운이 없을 수 있고 재물이 많아 재미가 없고 직장이나 사업에서 손재하여 어려움을 겪을 수 있고 시모의 권한이 세고 극성이 심하여 부부 불화하고 모친과 일찍 사별할 수 있고 장성살운에 외국 출장을 가니 이별할 수 있고 부상을 당할 수 있고 타인의 뜻을 따라 책임을 맡으나 손해볼 수 있고 이월생은 원진으로 재물이 따르지 않고 매사불성이며 오해와 구설로 어렵고 가난해지거나 생명이 위험할 수 있고 사업을 확장하거나 혼인 문제나 인간관계의 문제로 고민하고 취직이나 승진이나 군대 문제로 고민할 수 있는 운입니다. 부친과 이별할 수 있고 재물로 고난을 겪을 수 있고 재산이 줄어들고 불측의 재난을 겪을 수 있고 사업이 부도나거나 쇠락할 수 있고 시모와 이별할 수 있는 운입니다. 권고사항으로 장성살 운에 물러날 준비를 해야 하며 무조건 절제해야 하는 운입니다. 그럼 오늘도 최선의 선택으로 즐거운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